네, 안녕하세요. 네, 고쳐주는 삼촌들의 성형외과 전문의 송승욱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쌍꺼풀과 더불어 뒤트임 수술도 많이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뒤트임이나 밑트임을 하고 나서 불만족스럽고 이제 잘못된 결과가 나와서 이제 뒤트임 복원이라는 수술, 정상 구조로 만드는 그런 수술도 많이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뒤트임 복원에 대해서 사례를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하는 뒤트임 복원 수술은 그 흉조직을 가능한 절제를 해내고 제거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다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경결막을 통해서 이전의 유착을 다 풀고 경결막의 그 절개를 연장해서 박리를 통해서 아래 검판이 잘 당겨올 수 있게 유착을 모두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아래 눈꺼풀의 검판의 끝을 골막에 재고정하고 그레이 라인끼리 다시 재봉합해주는 그런 수술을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수술을 시행하는 것은 대부분 환자분들이 뒤트임이나 밑트임을 하고 나서 벌어져서 오거나 디귿자가 돼서 오거나 밑트임 너무 강해서 이렇게 뒤집어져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그레이 라인이 정상적으로 있는데 이게 다 파괴돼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흉조직을 제거를 하고 하안 검판을 끝을 골막에 고정하고 위 눈꺼풀과 아래 눈꺼풀에 파괴된 그레이 라인을 재구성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트임 복원 같은 경우에는 봉합하는 것도 힘들고 상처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눈물이 계속 고이는 부위라서 조직이 쉽게 불거나 이래서 벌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뒤트임 복원 환자 같은 경우에는 2, 3일에 한 번씩 꼭 드레싱을 오라고 하고, 실밥 같은 경우에는 뭐 7일차, 10일차 이렇게 나눠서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과 때 오시면은 이제 뭐 붓기 주사라든지 붓기 레이저, 필요한 경우에는 눈가 주변에 보톡스나 재생 주사 같은 것들로 벌어짐이나 흉터가 발생하는 것을 조금 완화시키는 그런 관리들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홈 케어는 뭐 특별한 건 따로 없고요. 너무 초반에 눈을 너무 크게 뜨거나 그런 것도 좀 조심해 주시고, 그 흉터 부위가 건조하고 딱딱하기 때문에 안연고 같은 걸로 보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절개로 뒤트임을 해서 비절개로 한 게 풀릴 수 있잖아요. 원래대로 돌아왔다면은 그거는 뭐 복원이라기보다는 뒤트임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밑트임을 이렇게 뭐 비절개로 해서 묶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그래서 뭐 강아지상, 사실 이게 사람 눈꼬리가 아몬드처럼 이렇게 살짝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밑으로 묶어져 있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비절개로 묶여져 있는 실이나 그 유착을 완전히 제거하고 뒤트임 복원술을 시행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케이스 첫 번째 환자분 보실 텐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뒤트임을 하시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디귿자로 붙었고요. 환자분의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벌어지면서 점막이 이렇게 빨갛게 뒤집어진 경우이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수술 방법으로 똑같이 수술 시행을 했고요. 수술 후 9개월 차입니다. 옆모습에서 보시면은 약간 벌어져서 약간 U자 형태인데 수술을 하고 나니까 약간 V쉐입으로 바뀌었죠. 오른쪽 보시면은 점막 노출이 많고 빨갛게 많이 보이고 그레이 라인이 다 끊어져 있는데 복원을 해서 점막 노출도 없어지고 그레이 라인도 이제 봉합이 돼서 이제 정상적인 해부 구조가 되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수술 전에 너무 디귿자로 이렇게 벌어진 게 심해서 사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V자로 만드는 거는 조금 힘들 수 있다고 미리 설명을 드렸고요. 왜냐면은 저걸 다 절제할 수도 없고 더 절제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피부 여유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 처음에는 딱 붙어 있지만은 이게 피부가 늘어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텐션에 의해서 약간은 좀 벌어질 수 있다. 하지만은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것보다는 좋아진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수술을 3개월차 보시면요, 왼쪽은 디귿자 모양이 완벽하게 돌아온 것 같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워낙 심했는데 그래도 뭐 전보다는 조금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이제 왼쪽에 비하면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벌어짐이 있지만은 이전에 흉 넓이가 너무 넓었기 때문에 사실 저거를 다 제거하는 것 자체도 좀 힘들었고, 사실 뭐 저는 다 제거를 하고 수술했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제거를 한 경우에 피부 자체가 이제 부족하고 장력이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약간 늘어나기 때문에 그 V 쉐입이 왼쪽에 비해서는 조금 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흉터 자체가 패인흉이 너무 심해서 수술하고 나서도 이제 경과 오실 때마다 재생주사를 꾸준히 넣어서 좀 패인흉이 덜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분이고요. 전후 비교해 보시면은 뭐 이 정도 사례는 뭐 굉장히 잘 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남자분이신데요. 이분은 이제 이미 두 번을 다른 병원에서 복원을 하셨는데요. 사실 이게 정면에서는 잘 티가 안 나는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레이 라인이 끊어져서 벌어져 있는 상태고, 오른쪽은 사실 정면에서는 잘 티가 나지 않고 약간 보면은 이거 그레이 라인이 끊어져 있고 벌어져 있는 형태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이 정도면은 뭐 두 번 이미 하셨고 해서 그러니까 앞트임 재복원도 같이 한 케이스인데, 앞트임 재복원은 이제 흉터 때문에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뒤트임 같은 경우에는 뭐 요 정도는 뭐 두 번이나 이미 하셨으니까 고민을 해보시라고 했는데 환자분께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개선되면 좋겠다라고 해서 뭐 진행했고, 저도 왼쪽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제 그래도 조금 벌어짐이 있으니까 수술 전후 확연하게 차이가 나겠지만 오른쪽은 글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수 있다. 그래도 뭐 지금보다는 나빠지지는 않을 거니까 환자분도 동의를 하시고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수술 전에는 그레이 라인이 끊어져 있고 약간 디귿자로 돼 있는 게 수술 후에는 V자로 잘 붙어 있는 형태를 보실 수 있고, 보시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는 아까 잘 안 보였잖아요. 근데 측면에서 45도에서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벌어진 게 보이거든요. 환자분이 이미 두 번이나 복원을 하셨기 때문에 좀 고생하시는 부분도 있고 해서 이 정도는 그냥 뭐 내비 두시는 게 어떠냐 했는데, 환자분이 그래도 조금 더 완벽하게 하고 싶다고 했는데 뭐 다행히 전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어서 그레이 라인이 이전에는 좀 벌어져 있었는데 수술 전후 측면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은 개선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 환자분도 세 번째 뒤트임 복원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은 디귿자로 이렇게 또 벌어져서 붙어 있는 경우이거든요. 일반적인 그런 케이스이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 그레이 라인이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사진상에서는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이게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겹쳐져 있는 거예요. 실제로 보시면은 이게 모양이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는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 전후 사진을 찍으면은 환자분의 왼쪽은 약간 디귿자로 벌어져 있던 게 V쉐입으로 딱 깔끔하게 됐고요. 환자분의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 뭔가 모양이 V자 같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그게 지금 딱 이렇게 이빨이 맞게 이렇게 복원을 한 상태입니다. 이번도 세 번째 복원이었는데 결과가 좋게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트임 수술이 이제는 쌍꺼풀 수술에 거의 자동으로 붙어서 하는 수술처럼 많이 이제 행해지고 있고, 그만큼 그런 수술이 많아지니까 그 수술에 따른 이제 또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뒤트임 복원에 대해서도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뒤트임 복원 요거 사례, 이제 이런 수술도 있다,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고쳐주는 삼촌들의 성형외과 전문의 송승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